전반적으로 삼각지 패턴도 보이다가 급등세, 전반적으로 뭐 추세 이탈 없이 만원짜리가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유월 일일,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어, 좋은 영상, 정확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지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셔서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천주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엘지엔솔과 알루미늄박 공급 계약을 좀 체결을 하면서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월달 브랜드 평판 이제 사 위를 기록하면서 이 종목 역시 오 위 안으로 좀 들어와서 발표를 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엘지엔솔과 도요타가 지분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가 솔솔 들리면서, 어, 오름세를 보였고, 추가적으로 이차 전지 수혜주로 등극이 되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오픈하기 전에 일단 종목 상담부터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자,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금양 이 종목 지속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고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만원짜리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이차 전지 리튬 관련주로 엮이면서 오름세를 보였고, 그 뒤에 지속적으로 이평선들을 단기 이평선을 이탈을 하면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다만 이렇게 반등 구간을 줍니다. 떨어지더라도 반등 한번 주고, 빠지더라도 반등 한번 또 주고, 또 빠지고 나서 반등 한번 주고, 또 빠지고 나서 횡보 중이고 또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현재 이렇게 dead cat bounce로서 반등을 이렇게 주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고 확 물을 탄다면은 평단가를 아래로 낮춘 다음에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전략을 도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보다 친절히 자세하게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오늘 종가 마이너스 영 점 일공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본격적으로 상승률, 일전에 나갔던 종목들의 상승률 확인해보고 종목 추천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삼십일일 어제죠. 어제 제가 마음 에이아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코드명 삼칠칠사팔공이고요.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밑에 하단에 보면은 다섯 시 오십삼 분에 정확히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자, 이거 오늘 어떻게 됐죠? 자, 오늘, 어, 시가가 마이너스로 형성돼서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부분까지 밀렸다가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급등세를 오후에 강한 흐름을 좀 보였죠. 저점에 잡았다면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 좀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고, 저희는 플러스 칠 퍼센트 정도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것도 영상만 보신 분들은 뭐야, 에이 빠지네, 시초에 샀다가 영상 보고 아이 빠지네 하고 매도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 올라왔을 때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수익 실현으로 짧게 나온 사람도 그릇만큼 챙긴 분도 있을 것이고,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보신 분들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만 여러분들한테도 자세하게 세세하게 매수가랑 매도가랑 목표가까지 안내를 드릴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는 주식이 지금 처음이고 지금 계속 손실만 나시는 분, 혹은 맨날 고점에 들어간다, 예, 그러신 분들 추격 매수를 하거나 뇌동매매로 인해서 맨날 고점에 들어가서 맨날 손실만 보시는 분, 그런 분들, 어, 연락 주시면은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코프로도 이십팔 퍼센트 수익 내드리고 있고, 성우하이텍도 플러스 십이 퍼센트, 이엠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 미래생명자원 플러스 십칠 퍼센트, 화신 칠 퍼센트, 코난테크놀로지 십이 퍼센트, 삼영 칠 퍼센트, 마음에이아이 칠 퍼센트 이렇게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대덕전자까지 칠 퍼센트, 안 적은 것들이 무수히 많아요. 이렇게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지금 주식이 처음이고 초보이신 분들, 혹은 마이너스 계좌로 맨날 손실만 보고 계시는 분들, 깡통 찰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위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오월 삼십일 화요일날 추천드렸던 대덕전자입니다. 코드명 삼오삼이공공입니다. 이거 피씨비 관련주라고 설명을 했고, 이건 역시 다섯 시 사십사 분에 영상을 제작해드렸습니다. 다음날 바로 오월 삼십일일 날 어, 팔 퍼센트 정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저희 역시 플러스 육 퍼센트 정도, 칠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했고요. 이건 역시 영상만 보고 참고하신 분들은 이, 삼 퍼센트로 수익을 챙겼을 것이고, 연락을 주신 분들은 어떻게 됐다? 육 퍼센트를 챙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명하게 내가 지금 수익이 안 나면은 공부 잘하는 사람 옆에 붙어서 계좌 발전을 이끌었으면은 좋겠습니다. 왜냐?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종목을, 확실한 종목, 좋은 종목을 계속 지속적으로 들고 오고 있고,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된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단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지속적으로 삼백육십오 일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고충들 겪고 있는 고민들, 그런 것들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아까 금양같이 지속적으로 빠지는 종목들, dead cat bounce로서 반등이 나올 구간이 언젠지 모를 때 이런 반등 구간을 노려서 나와야 되는데 언젠지 모를 때, 그럴 때 그런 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시면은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일일 목요일 추천주는 삼화알미늄입니다. 코드명 공공육일일공입니다. 알루미늄 관련주고요. 일단 알루미늄이라는 거는 비철금속이죠. 외제차에 들어갈 때도 다 알루미, 알루미늄이에요. 외제차 뭐 비엠더블유나 뭐 벤츠라든지 다 알루미늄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볍고 탄탄하기 때문에 자동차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망치로 빵 쳐도 이게 단단하고 그리고 자동차가 속도를 낼 때도 가볍기 때문에 가속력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입니다. 어, 장 초반에는 좀 눌렸다가 코스피는 좀 횡보세를 보였고요. 코스닥은 반면에 지속적으로 좀 우상향을 그렸습니다. 오전에는 코스닥도 좀 눌렸다가 오후장에 부채한도 협상이, 어, 전원 좀 표결이 됐다, 타결이 됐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반등에 성공하는 흐름을 비쳤습니다. 자, 오늘자 테마입니다. 이차전지가 강세를 보였고 이수화학이나 이수스페셜이 오늘도 강세를 보이면서 이차전지, 전고체 쪽도 오늘도 오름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가 많이 상승을 했고 루닛이나 뷰노를 선두로 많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자동차 부품이나 전기차 부품 이런 쪽도 개별적인 호재로 강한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충전 쪽이 가니까 부품 쪽도 덩달아서 좀 따라간 것 같고 이차전지도 가니까 같이 따라간 것 같아요. 전기차 충전도 이렇게 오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도 뭐 오후장에는 딱히 어떤 게 뭐 탁월하게 많이 올랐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어, 오전에 올랐던 게 한 번 더 반등이 나오는, 빠졌다가 다시 반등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오늘 이차전지랑 자동차 부품이나 전기차 충전, 오전에 아까 얘기했던 거죠. 그리고 리튬까지 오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부품이라든지 반도체 재료나 부품 쪽도 오름세를 보였고요. 최근에 다 올랐던 종목들이죠. 자, 삼화알미늄이 어떤 모멘텀이 있었고 어떤 기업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삼화알미늄 공장 사진이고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설립됐고 삼화알미늄이 거의 생산이나 판매, 압연 제품을 가공하거나 어, 판매하는 그런 사업을 주로 영위를 하고 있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어, 국내 최초로 배터리용 알루미늄 박을 좀 개발한 그런 업체예요. 그럼으로써 현재 오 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이유고요. 생산 제품은 일반 포장재나 이제 전지용, 콘덴서용, 그리고 음극박제용, 산업용, 자동차용, 에어컨용 이런 다양하게 필름이나 종이, 기타 소재로 포장재로 비롯해서 전반적으로 가공 제품이 전체적으로 좀 들어가고 있고, 최근에 신규 사업으로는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날아갈 때 신규 사업을 한다고 해서 같이 덩달아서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계기가 비치기도 했어요. 어, 주요적으로 리튬, 리튬 이온 배터리라든지 알루미늄, 이게 거의 대부분 주요적으로 제조하거나 판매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로 인해서 매출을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그리고 공장까지 추가적으로 증설해서 한 팔백억 정도를 좀 투자를 해서, 어, 더 많이 생산한다라는 식으로 좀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알루미늄, 어, 어, 이건 왜 갖고 왔냐면은 지금 엘지엔솔이나 도요타 지금 지분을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는 흐름이라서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엘지엔솔과 알루미늄 박 칠 년간 지금 엘지엔솔이랑 칠천억 규모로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계약 기간은, 어, 이천삼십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추가적으로 계약을 또 맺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본다면 최근 매출액이 이천오백억인데 지금 이 칠천억이 한 이백칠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런 규모고요. 어마어마하죠. 삼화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칠천억 규모로 알루미늄 박 물량이 상당히 많은 규모고 특히 지난달 엘지엔솔이 공급망 강화의 일환으로 삼화알루미늄이 전략적인 투자를 단행했는데 약 칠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장기 계약인 만큼 앞으로도 아까 얘기한 내용이죠. 추가 물량에 대한 계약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 그거를 우리는 지금 지켜보고 있다라는 식으로 코멘트를 날렸고, 엘지엔솔 관계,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알루미늄 박 칠천억 정도 규모 물량이 한 전기차나 몇 대분에 해당하는지 영업상 민감한 내용이 포함되기 때문에 확인이 아직까지는 좀 불가하다. 만약에 모자르면 더 추가적으로, 어, 계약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이번 계약은 좀 이례적으로 큰 규모로 좀 이루어진 것은 맞다. 지금 칠천억이, 어, 좀 큰 편이다. 이런 식으로 좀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오월달 빅데이터 분석 결과가 지금 오 위를 삼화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위가 고려아연이고 이 위가 풍산이고 삼 위가 조일알미늄, 사 위가 삼화알미늄입니다. 이거 제가 잘못 적었네요. 사 위입니다. 그리고 오 위가 이구산업이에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어, 브래드 평판을 왜 보냐면은 제가 만약에 계약을 따려고 해도 좀 평판이 좀 있는 기업을 좀 알아보지 않을까, 오 위권 안으로 좀 알아보지 않을까, 그 세에서 이제 금액 조절을 하면서 단가 조절을 하면서 쇼부를 하면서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평판이 좀 중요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수급 상황입니다. 어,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흐름이에요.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반복을 하는데 기관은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개인과 외국인은 좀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주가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면 일봉입니다. 지금, 어, 제가 처음 삼화를 봤을 때 추천을 드렸을 때가 사실 팔천 원대였어요. 팔천 원대였고 거의 팔천 원, 칠천 원대였는데 벌써 지금 십만 원 찍더니, 어, 굉장히 오래된 일이에요. 십만 원 찍더니 쭉 눌리고 나서 지금 지지 구간 걸치고 나서 칠만 원대 찍고 다시 팔만 사천육백 원까지, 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실레이터도 지금 양봉으로 좀 조정받고 충분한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양봉으로 좀 전환한 상태입니다. 추세가 좀 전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 흐름은 뭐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올랐다가 눌렸다가 다시 반등, 또 급등했다가 N자형으로 다시 지금 반등을 좀 보이고 있고, 전반적으로 삼각지 패턴도 보이다가 급등세, 전반적으로 뭐 추세 이탈 없이 만원짜리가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무료 추천주가, 어, 에코프로부터 성우하이텍, 이엠플러스 삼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문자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딱 한 종목, 급등할 종목 혹은 삼십 퍼센트 갈 종목, 크게 갈 종목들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서 문자 남겨주셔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이벤트를 맨날 하는 게 아니에요. 맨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주식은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야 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 좀 어려우신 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 계좌 변화가 필요하신 분들, 단기간에 급등할 종목을 좀 원하시는 분들 위주로 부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이벤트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는 삼화알미늄이었고요. 코드명 공공육 일일공입니다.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